남자가 예쁜 여자를 볼 때 하는 행동 4가지. 혹시 주변에 나한테만 유독 특별한 행동을 하는 남자가 있나요? 나한테만 왜 이래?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무의식적으로 보이는 행동들이 있습니다. 남자들, 이런 여자는 못 참지. 오늘 그 미묘한 시그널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놓치지 마세요. 화면 2번 터치. 좋아요 눌러주세요. 1. 갑자기 옷 매무새를 고치거나 머리를 만진다. 무의식적으로 잘 보이고 싶은 마음. 2. 눈이 마주치면 급하게 시선을 피한다. 관심이 커서 오히려 부끄러워하는 중. 3. 주변에서 맴돌거나 말을 걸 기회를 엿본다. 굳이 동선을 맞추거나 도와주려 한다면 찐 관심. 4. 말과 행동이 부자연스러워지고 긴장한다. 예쁜 여자 앞에서는 뇌가 잠깐 멈춘대요. 이 중 2가지 이상 해당된다면 당신에게 푹 빠졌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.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